세계에서 가장 큰 우주 망원경 TOP5. 5위 스피처 우주 망원경. 2003년 발사된 스피처는 적외선 관측에 특화된 망원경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주의 온기, 먼지 속 별을 찾아냈습니다. 4위 찬드라 X선 망원경. 1999년 NASA가 쏘아올린 이 망원경은 X선을 통해 블랙홀, 중성자별, 초신성의 흔적을 관측합니다. 우주의 가장 폭력적인 현상을 감지하는 장비입니다. 3위 허블 우주망원경. 지구 궤도에서 30년 넘게 활동 중인 허블은 우주 관측의 아이콘입니다. 그동안 촬영한 이미지는 우주과학의 지평을 넓혔습니다. 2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 2021년 발사된 웹 망원경은 허블보다 100배 민감한 성능을 갖췄습니다. 초기 우주의 빛을 포착해 우주의 기원을 밝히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1위 ELT 초거대 망원경. 건설 중인 이 망원경은 2028년 칠레에서 가동될 예정입니다. 직경 39m의 주경은 단일 광학 망원경 중 세계 최대 규모로 외계 생명체 탐색까지 기대됩니다. 보시다시피 우주는 멀지 않습니다. 인간은 더 크고 정밀한 눈으로 그 비밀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